자, 여러분, 상태가 매우 안 좋은 놈을 또 만났습니다. 응징해야죠. 처단해야죠. 어떻게 처단하는지 한번 같이 가보시죠. 아, 상태 안 좋다. 자, 투혼 저그입니다, 여러분. 아주 잘 걸렸어요, 투혼 저그. 새로운 빌드 함에 있어서 한 시가 걸렸다라는 건 참 좋은 소식이에요. 항상 다섯 시만 걸려가지고 심시티를 너무 똑같은 위치에서만 보여드려서. 자, 요번에 한 시 한번 가볼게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바코드님께서 걸렸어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가로 정찰 때려버릴 거예요. 왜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그냥 그냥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게이트 짓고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우, 아니다. 가로 갔는데 없을 때 세로 걸리면 짜증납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여기서 딱 세로로 가기가 너무 멀어가지고 가로 간 다음에는, 아, 여기서 대각 가는 게 멀어서 가로를 정찰한 다음에는 세로로 가야 돼. 우후. 아우, 세로야, 씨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어, 나 열한 시인 줄 알 수도 있겠다. 그러죠? 그러서, 저글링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보고 싶어.
워워워워워. 질럿은 어차피 버려야 되니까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안돼 안돼 안돼. 조금만 더 버텨봐. 조금만 제발. 조금만 또 조금만 더 살아줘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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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조금만 조금만. 넌 살 수 있다. 넌 살 수 있다. 너는 살 수 있다. 뚜루뚜루뚜뚜뚜. 가스 이제 지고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완벽. 어 뭐야. 자, 풀어보세요. 저거 완벽하죠? Dragoon 하나 뽑아주고. 무엇보다도 lair 타이밍을 대략 예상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. 못 들어옵니다. 링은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못 들어와요. 이쯤 되면 저그는 좀 당황을 많이 하시지요. 아, 여기다 캐논을 지어도 될 뻔했네. 셔틀 속업을 굳이 뭐 할 필요 없을 것 같더라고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어, 너는 여기 홀드 가만히 계세요.
나 아무튼 좀 먹게 좀 해줘. 씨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바로 견제 가고. 자, 히드라면 뒤로 좀 빼주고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아이씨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급할 거 없어, 급할 거 없어. 전혀 급할 거 없어요. 히드라니까 급할 게 없는 거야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, 뭐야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빠따로! 빠따로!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정찰 때려주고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Spire 이제.
죽기 딱 좋은 날이로. 좋았어. 준비가 끝났다. 좋았어. 준비가 끝났다.
아, 이게 빌드가 쓰기에 진짜 쉬운 빌드는 아니다. 좀 어렵네, 어렵긴. 아, 뭐, 아, 왜 이렇게 건물을 딱딱 못 맞춰주냐. 체제를 딱딱 보면서 하면은 어, 급하게 해야 되는지 급하지 않아도 되는지 알 수 있죠? 지금 히드라를 저쪽에서 많이 박았어요. 그리고 멀티가 없어. 굳이 나갈 필요가 없는 거야. 급하게 상대를 어딘가 내가 빠르게 공격을 가야 될 때, 그때는 이제 견제를 떠나는 건데, 당장은 그럴 필요가 없어. Spire 올리고 있으니까 corsair 모아주고 멀티 먹으면서.
업그레이드 완료.
그렇지. 이거죠? 이거죠? 그냥 박아버렸죠? 아씨, 뭐야. 저쪽에서 한 번 더 박았잖아, 병력을? 그러면 기다려요. 분명 와. 올 때 싸우면 돼. 그렇죠? 이리와 내 품에 태워줄게. 딱 제 품에 타고 있죠?
아이고 아이고.
준비가 끝났다. 준비가 끝났다. 도움이 필요한가?
여기도 있지? 그렇죠? 이리와 내 꿈에 태워져 버릴게.
공격을 시작하자. 아, 드디어.
방심하셨다고요? <laughs> 제가 병신이라고요? <laughs> 아이 진짜 왜 그래? 아니 뭐가 또 존나 무슨 뽀록을 노려요.
전투 준비 완료. 전투 준비 완료.
제가 리버로 다 막았잖아요. 그리고 님이 뽀라 박아서 제가 천천히 하는 거 아닙니까? 사업을 눌렀어도 리버에 막히죠.
공격받고 있습니다.
무슨 <laughs> 몸을 바로 이 기식이야.
업그레이드 완료.
야, 이 기식이야. 네가 잘못해놓고 이, 아, 아이씨. 하, 진짜 이 새끼들 요즘에 왜 이렇게 이렇게 욕하는 새끼들만 만나. 아, 채팅하려고 그랬는데 씨. 나가는 게 눌러졌네. <laughs> 아, 나 이 새끼들 진짜 미치겠네. 아니 무슨 맨날 뭐 사업을 못 눌러서 뭐가 안 돼. 뭐를 안 눌러서 뭐가 안 돼. 네가 실수해놓고서 왜 지랄이야 이 새끼야. 아, 이 거지 같은 새끼들. 아침부터 왜 욕지거리야 이 새끼야. 요즘 이 친구들 왜 이러나요 여러분? 왜 이렇게 좀 불만이 가득하죠? 친구들이? 너무 불만이 가득해. 사회에 불만이 있는 거야 뭐야? 무슨 문제가 있는 거야? 존나 못하는 병신한테 졌대. 근데 이게 여러분 이 빌드로 지면은 화가 나나 봐. 제가 쓰는 이 새로운 말든 이 만드, 새롭게 만든 이 빌드에 지면 화가 좀 돈돈이 나나 봐요. 그리고 존나 못해 보이나 봐. <laughs> 존나 못해 보이나 봐. 존나 못하는 병신한테 졌대. 질러 한 마리 떠나고 심시티 들어가고.
<clears throat> 질럿으로 시간 벌고, 이 질럿 아무것도 못해가지고 존나 못한다 그러는 얘기 들었나? 가스 늦게 올라가는 거 봤고. 아, 링 많이 뽑았네. 못 들어와 임마. 못 들어와 임마. 링이 한 부대하고도 두 개가 더 있네요. <clears throat> 히드라 가겠지? 내 넥서스를 취소했다고 해서 네가 유리해진 게 아니야. 어, 내가 조금 일찍 지은 것 뿐이야. 취소하고 있다가 지어도 상관이 없었어. 야, 가스가 없었구만. 못 찍은 게 아니고. 이 새끼 웃기는 새끼네 이거? 아니, 가스가 부족했구만. 야, 레어가고 씨 오버 속업을 누르는데 사업이 어떻게 되냐 이 찐따 새끼야. 이 새끼 웃기는 새끼네. 뭘 사업을 실수로 안 눌러. 가스가 없는데. 레어가고 오버 속업 누르고 히드라 뽑으면은 히드라도 가스 먹는데 당연히 가스가 부족하지. 앞마당을 먹었어야지. 아유. 어떻게든 나 앞마당 안 주면은 지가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. 아유 찐따. 대신에 네가 사업을 안 눌렀으니까 히드라가 많이 나온 거 아니여. 여기서 사업까지 돼 있었으면은 사기지. 이띠 인따대. 이것도 내가 취소한 거야 임마. 아, 여기서 나도 실수 한번 할 뻔했어. <laughs> 이거 또 터졌네. 어? 이게 안 터지네? 까라띠? 아, 속업해가지고 견제갈 필요가 없겠더라고. 그냥 앞마당 먹으면서 해도, 해도 되겠더라고. 꼬라박고 빠따루 빠따루 빠따루. 자, 이걸로 spire 봐주고. 그렇지.
넌 임마 내 꿈에 탔을 뿐이야 임마. 잘했어. 넌 내 꿈에 탔을 뿐이야. 욕을 해서 문제지. 이대끼야. 뮤탈 딱 spire 보고 corsair 모으니까 뮤탈 날아오다가 딱 대기하고 놀랬겠죠? 맵핵인 줄 알았겠죠? 아, 죽어버리고. 아, 공일업이 안 됐구나. 당황을 많이 했네 이 친구. 당황을 많이 했어 이 친구. 음, 여기서 딱 오죠 또? 내가 급할 게 없어. 얘가 꼬라박았기 때문에 계속 오게 돼 있어. 내가 먼저 멀티를 먹으면 지도 좀 쫄려서. 통통하게 앉아.
아니, 어디로 가요?
같이 가야지.
걸어가게.
같이 가야지.
같이 걸어가게?
<laughs> 잠깐만. 자, 일단 자, 여기서 완전 막혀버렸죠? <laughs> 이제 완전 당황했네. 뭘 해야 될지 모르네. 이게 이런 빌드를 처음 당하니까 진짜 이거는 이게 못, 뭐, 못해서 자원이 남는 게 아니라 지가 지금 뭐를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. 아니, 지금 여기 앞마당 깨러 공격을 갔는데 리버에 막혔어. 그래서 <laughs> 아, 여기 멀티 저지하려 무탈 뽑았는데 여기서 막혔어. 히드라 갔는데 또 막혔어. 뭘 해야 될지 모르네. <laughs> 병신한테 졌대. 그러니까 이런 애들 좀 제가 많이 만나봐요. 아니, 많이는 아니고 여러 명 만나봤잖아요. 존나 못하는 개병신. 어, 존나 못하는 개병신한테 지는 애들은 더 병신 아닌 거야. 사업 실수로 뭘 안 눌러 임마. 내가 리플레이를 봤어 임마. 사업 실수로 안 누른 게 아니라 네가 가스가 없어서 못 눌렀는데 뭐 실수로 안 눌러. 이 새끼 진짜 웃기네. <laughs> 무슨 보물파로. 애들이 이렇게 말이 심해. 뭘 보물파로. 뭐 이 무슨 보물파로 이 기식이야. <laughs> 나 이 새끼들. 애들이 왜 이렇게 화가 돈돈이나 있는지 모르겠어요 정말. 여기서 채팅 더 하려다가 다 가져가지고. 아, 또 이런 새끼들 또 이겨가지고 다행이긴 합니다 여러분.
앞으로도 이제 투혼 저그 만나면은 더 써봐야 돼요. 예, 완벽하게 이 빌드가, 아, 좀 장착이 되려면, 음, 정말 제대로 된 무기로 장착이 되려면 조금 더 이제 수정과 다듬질이 필요합니다. 아, 일단 진짜 아침부터 별 또래기 같은 새끼를 또 만나가지고, 아니, 한동안 안 만나다가 요런 놈들을 자주 만나는 것 같아요, 요즘에. 그래서 처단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여러분, 우리 여기서 물러날게요. 아, 이런 건방진 새끼. 고맙습니다.